Bitten lips, bruised knees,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Off the liquor that we chase, Casamigos to the face. Baby, I don't need no space, coming closer for a taste. And I'll show you how I make everything just fade away. 'Cause she's like sex, drugs, cocaine, body so insane. Jealous of the clothing that she wears up on that tight frame. All game, no shame, baby came here to play. I feel like an addict 'cause she's sex, drugs, cocaine.
왜 물을 어디로 연락해야 됩니까?
진해 마라톤 파이팅! 박영규 파이팅!
최병진.
자, 이제 합천 왔습니다. 차가 지금 엄청 막혀가지고 한 2km 좀 안 되는 멀리다가 주차하고 지금 걸어갑니다. 아니, 그게 신경 못 써. 그래서 지금 하는 거야. 오늘 하프 할 거고요. 최대한 주로 영상을 많이 담을 목적으로 참가했습니다. 오늘 은진이 한껏 꾸미고 왔죠? 예, 지금 뭐
문신이에요, 문신. 네, 출근 화이트 스튜디오에서
자, 그래서 오늘
조용히 하래요, 박영규.
잘라낼 거야. <laughs> 풀코스라서, 그러니까 하프인데 풀코스 대회라서 그런지 지금 참가자가 제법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1.5km 걸어야 돼.
자, 이제 4.6km. 지금까지 평지예요, 평지. 그냥 길가에 있는 이렇게 벚꽃나무 보면서 뛰는 겁니다. 조금 단조롭네요. 자, 이제 5km. 자, 7km.
8km고요. 네, 8km부터 제법 긴 오르막입니다. 언덕이 완만해서 그렇게 부담되는 건 아닌데.
Can hardly sleep at night, doing crazy dreaming. You're the reason why. Hiding by the
자, 이 언덕 넘어와서 조금 평지로 갔다가 리턴하는 것 같아요. 대회 전체에서 방금 8km에서 9km 사이 언덕 하나 넘으면 끝입니다. 저것만 넘으면 돼요. 갈 때도 하나 넘고 올 때도 하나 넘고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근데 날씨가 10km 5분 17초.
오른쪽으로 가주세요.
풀코스 화이팅!
바깥쪽으로 나오면 안 됩니다. 하프는 바깥쪽으로 나오시지 마시고 안쪽 쪽으로 이용하세요.
자, 이제 반환했고요. 56분 29초. 엄청 좋습니다. 풍경 엄청 예쁘네. 자, 규모가 상당합니다. 어제 영천에 한 3배는 되는 것 같아요. 야, 한분가? 야, 벚꽃이 엄청 많이 폈습니다. 뭐 풀코스는 모르겠는데, 하프 기록 내기 좋은 데인 것 같아요. 근데 급수대가 좀 작아서 인원에 대비해서 급수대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laughs> 지금 몇 개 놓쳤어요. 급수대는 좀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이번에 성공했습니다. 물 먹기 힘드네요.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해보겠습니다. 4.1고 이렇게 쭉 밀어보겠습니다. 5분이 좀 익숙해져야 되니까 틈나는 대로 계속 5분 페이스로 빨라서 4분 50초, 4분 50초는 퍼지니까 5분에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요. 지금 4분 55초에서 5분 왔다 갔다 합니다. 진해 마라톤.
진해 마라톤 파이팅! 발로 누르면 돼, 발로.
오, 야, 이거
우리 중학교 때 막
아는 노래.
우리 어릴 때 이 유명한 곡이었다.
저 멀리 저렇게 평지를 뛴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끝에 벚꽃나무 길로 평지를 계속 쭉 뜁니다. 조금 지루해요, 지루해. <clears throat> 17.7 초코파이 먹고 갑니다. 아무도 안 먹네. 잘 먹었습니다. 거의 식사를 했습니다. 아, 씨, 배불러. 겁나 맛있네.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목소리를 크게 못하겠네요. 어우, 배불러. 이제 <clears throat> 18km입니다. 19km. 자, 하이파이브.
자, 이제 1km 남았습니다. 벌써 이제 몸 푸시는 분도 있어요. 쿨다운 하신 분도 있습니다. 저는 지금 5분 10초 페이스고요. 평균 페이스 5분 23초. 해병대 화이팅! 해병대 화이팅입니다.
자, 우리 10km 남자 장년부 1위 송영준, 2위 로버, 3위 최명진, 4위 백영진, 4위 백영인, 5위.
나중에 사진 주세요.